여러분 안녕하세요, 딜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저희 오늘 M8 컴페티션 쿠페 모델 트랙 시승에 앞서서 아주 간략히 아주 간략히 내외관, 네, 훑어보기.
네. 네. 아주 간략히 거의 뭐 훑어보는 거죠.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행 리뷰니깐요.
네.
네, 곤잘로가 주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있는 차는 저희가 시승하게 될 M8 쿠페 컴페티션입니다. 차값만 무려 <laughs> 2억 3천만 원이 넘는. 일단 전면부는 살펴보면은 에어 인테이크 부분이 좀 더 과감하네요. 주변부에는 카본 패키지가 들어가서 이 립 쪽이랑 에어 덕트 주변부로 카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넘어가.
네, BMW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파란색 터치도 들어가서 되게 미래적인 모습이네요. 타이어가 <laughs> 전면 폭이 275예요. 275 3520.
세라믹 브레이크 쓰고 있고요.
네.
캘리퍼는 전륜은 6피스톤, 피스톤 6개, monoblock 타입 캘리퍼 쓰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사이즈는 285 3520. 뒤쪽에서는 one piston 브레이크를 쓰고 있네요.
네, 한쪽에서만 밀어주는 편압식 캘리퍼입니다.
네.
사륜구동이 기본이어서 그런지 앞뒤 타이어 폭 차이가 10mm 밖에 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차는 측면 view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 봤을 때 <laughs> roofline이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머플러가 <laughs> 네, 주먹이 꼭 들어갑니다. 굉장히 좀 AMG스러운 엄청 큰 머플러가 들어가 있고, 테일 램프는 최신 BMW 디자인을 따르고 있죠. 근데 입체감은 3 시리즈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심지어 전동 트렁크죠. roofline을 뒤쪽으로 길게 빼다 보니 트렁크가 길이가 굉장히 긴 모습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컴페티션이니까 당연히 카본 roof죠. 주유구에는 옥탄가 미니멈 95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고급유를 써야 한다는 거죠. 98 이상을 쓰되 최하 95 이상을 쓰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와, 이 뒤쪽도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네,
바워스 윌킨스 스피커가 있고 그 주변부로는 네, 알칸타라로.
알칸타라.
와, 일단 시트 포지션을 저한테 맞춰볼게요. 제가 <laughs> 앉은 키가 큰가 봐요. roof가 낮아서인지 머리 공간이 되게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쪽 시야가 되게 안 좋네요. A 필러가 많이 누워있다 보니까 전방 시야가 좀 많이 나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center fascia는 지금 나오는 BMW 최신 인테리어랑 약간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이런 버튼들은 네, 그것들과 동일한 메탈 재질의 버튼들을 쓰고 있고요. 계기판 역시 full LCD 클러스터. 그리고 이 center fascia에도 카본을 되게 많이 발라놨어요. 그래서 스포츠 세단이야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운전대에도 저렇게 M1, M2 한 방에 가는 거죠?
네. 오, 계기판도 바뀐다.
실내 감성 품질이 BMW 치고는 좋은 편입니다. 여기 실제 가죽, 센사텍이 아니라 실제 가죽이고 천장 내장재도 알칸타라입니다. 그래서 BMW 치고는 좋은데 아까 저희가 얘기했듯이 S클래스나 E클래스 쿠페에 비해서는 사실 내장이 좀 떨어지긴 하죠.
네. 네.
시트는 M5에 들어간 거하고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골격은 비슷한데 패턴이라든가 또 이쪽 어깨 부분이 얘는 좀 덜 솟아 있더라고요. 그런 차이가 있고요.
오씨. <laughs> 지금 시트 포지션을 저한테 맞춰놨는데, 오씨, 못할 것 같은데?
예, 굉장히 답답하죠.
<laughs>
등받이도 서 있고 이게 보기에는 베이지 인테리어여서 좀 넓어 보이지만 실제 들어갔을 때는 사람이 앉을 자리가 아니더라고요.
네. 애기들 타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란 쿠페는 뒷자리가 나름 괜찮은데 얘는 정말 그냥 2인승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냥 가방 정도 또는 강아지 앉히는 용도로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포르쉐 911도 이런 느낌 아닌가요?
911보다는 그래도 <laughs> 앉을만 하긴 해요.
아 그래요?
바로 그럼 주행하러 가볼까요?
고고!
네, 맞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저희 채널 혹시 보시나요?
저 이렇게 얘기만 들어서요.
아,
저 오늘.
<laughs> 농담이 장난이에요.
죄송합니다. 소리가 V8 사운드가 원래 이래요? 되게 좀 고동감이 느껴지는데?
얘는 약간 좀 오버가.
아, 그래요?
<laughs>
도동도동도동 하는 느낌이 듭니다.
와, 머리가 엄청 잘 들어오네.
아, 진짜요? 아까 보니까 엔진룸이 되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무게 배분 때문인지.
대신 좀 약간 높게 달려 있었죠.
네.
풀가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와우.
네, 좋습니다. 저희 잠시만 정차하실게요. 저희 이제 트랙 들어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떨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아, 빠르다.
진짜 빠르다. 아, 얘가 펀치력이 상당한데요?
빠르네요.
느낌 이상해요. <laughs> 좀 뭐랄까?
좋다. 3초대. 3.2초?
네, 3.1초.
3.1초.
네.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데 3.1초 걸리는 차량인데 노면이 미끄러웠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한 펀치력을 보여줬죠. 일단 지금 가이드 랩 시간인데요.
네.
스포츠 모드 아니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이게 <laughs> 갭이 너무 커가지고 저도 차에 적응이 필요하니까 최대한 모든 면에서 스포티하게, 가장 스포티한 모드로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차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지금 그냥 평평한 서킷을 달리는데도 노면을 읽고 있어요.
맞아요.
서스펜션을 가장 스포티하게 스포츠 플러스로 놓았더니
진행하라고.
운전대에서도 막 피드백이 느껴지는 편이에요?
네, 운전대 피드백 굉장히 좋고요.
아, 대충 차 감이 오네요. 어떤 차인지 알 것 같아요.
오호. 오.
이 차요.
네.
<clears throat> AMG GT하고 911하고 섞어놓은 느낌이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이 차의 캐릭터 주행 특성을 말씀하시는 거죠?
AMG GT의 흉폭함과 911의 그 똑똑함이 잘 섞여 있네요.
네. 어.
그래서 차가 되게 괄괄거리면서도 굉장히 스마트하네요. xDrive가 노면을 꽉 움켜쥐면서도 거의 뉴트럴에 가까운 oversteer로 코너를 탈출시켜주니까 아주 빠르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차가 대단히, 이건 운전이 쉬운 고성능 차군요.
운전이 쉬운 고성능 차.
네. 일단 뒷바퀴만으로 출력이 가는 건 아니니까
네.
언더가 전혀 없죠.
진짜 전혀 없어요. 뭔가 340i 때는 말을 못하겠어요. <laughs>
진짜 빠릅니다, 여러분.
너무 빨라요. 이게
340i랑은 아예 뭐 급이 다르네요, 차가.
아예 급이 다르고, 네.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긴 한데
진짜 진짜 흉폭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속도는 80까지 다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M340i도 저한테는 되게 빠르고 좋은 차로 느꼈는데 걔는 경쾌하게 움직였는데 얘는 흉폭한데 엄청 똑똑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 고출력 차가 이렇게 무거운데 아까 저런 short turn 연속 코너를 아주 빠르게 빠르게 평평평 하고 넘어가는 게 놀라운데요?
네. 네. 그니까 빳빳빳 이렇게 넘어가요, 진짜로.
달리기 면만 놓고 봤을 땐 AMG GT보다 나은데요?
아, 진짜요?
<laughs> 네.
AMG GT는 사실 좀 살짝 둔한데, 차가 BMW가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네요, 진짜.
진짜 understeer를 느낄 수가 없어요. 아니, 어떻게 다르지? 얘가 M xDrive잖아요.
네.
최근에 저희가 탔던 640 GT는 그냥 xDrive긴 한데 서로 성격이 다른 xDrive긴 한데 이 정도로 차이 난다고요? 이 정도라고? <laughs> 딱 엑셀러레이터 발 뗐을 때 팍팍 하는 것도 완전 스포티하고, 이 말을 못하겠어 이거.
나도 운전에 너무 집중하게 돼서
진짜 대박이다. 이게 지금 브레이크 감도를 <laughs> 브레이크 감도를 스포츠로 하셨잖아요.
더워. <laughs> 네.
어때요? 담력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컨트롤하기 쉬우신가요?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대박이다. 예. 진짜 대박이다. 진짜 생김새만 보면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구석이 있어서
별로 안 빠를 줄 알았죠.
네, 별로 안 빠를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laughs> 대박이에요. 예. 진짜 대박이에요.
빠르네요.
진짜 빨라요. 흉폭해, 흉악해, 형제. 진짜 괴물 같아요. 괴물, 비스트.
네. 이게 노면이 젖어 있어서 조금 부담되긴 하는데
근데 뭔가 되게 옆에서 지금 느끼는 거는 그립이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그립 되게 좋아요.
허둥지둥 되는 모습이 한 번도 없었어요. 지금 제가 옆에 네 바퀴째인데 170, 180, 190, 209,
직선 끝에서 209.
209. 아, 눈물 나. 209. 여기 직선주로가 인제보다 짧죠?
훨씬 짧죠.
근데 209가 나온다고요?
훨씬 짧죠.
다시 페이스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높인다고요? <laughs>
아씨. 근데 이 <coughs> 테스트 드라이브 M8 타실 분들은 운전을 정말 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신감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그냥 몰다가 오버하는 순간 큰일 날 것 같아요.
와, 차 너무 빠르다, 씨.
변속기가 진짜 똑똑한데요?
수동 모드로 갈 엄두를 못 내겠습니다.
그니까요. 뭔가 downshift가 필요한 구간에서 지가 알아서 미리 딱 해버리네요, 진짜로.
재밌다. 진짜 재밌다.
이건 거의 지금 진짜 취미생활이죠? <laughs>
진짜로. 뭔가
200 지점부터 브레이킹하고 가스에 200 지점.
롤이라는 게 뭔지 모를 정도로 차가 그냥 바닥에 착 붙어가지고 팍 팍 팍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진짜로. 아, 감정이입을 너무 많이 했나 봐.
저희 이제 프로그램 종료할 시간이 거의 다 되었기 때문에 같이 터미널로 이동하도록 하실게요.
아쉬워.
자, 일단
네.
911처럼 완전 돌덩이 같은 그런 어떤 스포티함,
네.
돌덩이 같은 똑똑함?
네.
치밀함? 그쪽은 아니긴 해요. 근데 그런 색깔도 있고요.
네.
911 같은 그런 똑똑함도 있는데 그게 약간 구동계 쪽, 이 xDrive 쪽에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고, 그와 동시에 AMG GT 같은 흉폭함도 있네요. 소리나 어떤 <laughs> 사실 좀 무게가 좀 있다 보니까 무게에서 오는 그런 거라든가 말을 잘 못해.
네.
<laughs> 너무 빡세게 달렸어.
무게에서 오는 그런 둔중함?
그 태생적인 건 어쩔 수 없는데 그 실제 스펙에 비하면 진짜 진짜 잘 달리는 건 분명하고요. BMW에서 나오는 차들 중에 가장 스포티하고 가장 빠른 차네요. 그냥 확실하게.
진짜 이를 갈고 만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진짜입니다.
어떠셨어요?
<laughs> 아, 너무 빠른데요, 차가?
엄청 엄청 빠르죠. 그렇죠?
네, 진짜 빠르네요.
네.
와.
아무래도 이제 사륜으로 600마력 이상의 차량을 좀 밀고 있으니까요.
네.
네, 상당히 이제 가속감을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어요.
이게 사실 사륜구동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달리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사실 노면 좀 습기도 있고.
그렇죠. 네, 아무래도 가속하실 때 이제 아무래도 뒷 타이어뿐만이 아니라 앞 타이어 이제 traction까지 같이 사용하면서 가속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600마력만 가지고 뒷 타이어만 가지고 600마력 밀기 좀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네.
네.
뭐 사륜구동이라고 해서 understeer가 있는 것도 전혀 아니고.
전혀 아니죠.
네.
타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laughs> 많이 타보셨죠?
타봤을 때요? 일단은 물론 가속감도 확실하게 이제 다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은 서스펜션이 되게 하드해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 차 무게랑 사이즈에 비해서 상당히 하드하기 때문에 M5 탔을 때 좀 되게 좀 많이 이렇게 좀 출렁출렁 배 탄 느낌이 좀 들었다면은, 물론 이제 상대적인 거긴 하지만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이 차량 탔을 때는 좀 큰 M2나 M4 같은 느낌.
맞아. <laughs> 맞아.
확실히 알겠다.
느낌이 좀, 네, 나는
맞아.
진짜 확실히 알겠다.
심지어 평평한 서킷을 이렇게 순항하면서 느리게 가고 있는데도 그 노면이 느껴질 정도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죠.
네. 굉장히 단단하고 이 정말 덩치와 무게에 비해서는 정말 정말 잘 달리네요, 진짜.
네네. 아, 그렇죠.
네, 너무 잘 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십시오.
아, 네, 제가 눌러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성함 한번.
아, 저 손승배 인스트럭터.
네, 손승배 인스트럭터님이셨습니다.
<laughs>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괜찮으세요?
<laughs> 힘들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